좋은 아침입니다. 출장 3일차입니다. 아시죠? 렌트카 여행하시는 분들은 빨래 <laughs> 이렇게 놓는 거. 저라고 뭐 다르겠습니까? 가시죠. 새로운 도시에 왔습니다. 레체. 이탈리아에서 주차 티켓은 무조건 차 안에 두는 거예요. 이거 들고 다니면 큰일 납니다.
와, 대단하다. 이 로톤다에서 이러고 있는 거.
레체 여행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 포르타 나폴리예요. 보통은 많은 도시들이 로마로 향하는 길 혹은 로마로 향하는 문의 이름을 따서 뭐 포르타 로마, 비아 로마 이런 이름들을 많이 짓는데, 이 도시는 나폴리 방향. 그래서 이 문을 향해 들어가면 레체라고 하는 도시의 구시가지가 펼쳐지게 됩니다. 저희가 아침은 안 먹었는데 아침 먹고 시작하자고 합니다. 출장 데이 3 아침부터 카푸치노죠. 여기 뭐 이 지역에 특별한 뭐가 있을까요? 빵은 그렇게 땡기지가 않는데.
Prego.
Buongiorno.
Buongiorno.
Uno di questo?
Uno.
이게 뭔데요?
너 먹을래? 몰라, 피스타치오 들어있어.
Per me piccolo tu crema.
Due cappuccini?
Due.
Sì.
Questo è tipico pane.
Yes.
Ah,
Ah, scusi, posso cambiare questo? Sì, due.
due, due.
Sì, sì.
E due cappuccini.
Sì. 뭐.
남쪽이 피스타치오 농사 많을 테니까.
그러니까. 그럼요.
One moment. Un altro po' d'acqua.
아, 오케이, grazie.
아, 오케이. Grazie. 나 정이 넘치네.
내 커피 마시는 거.
어? 이게 된다고?
어. 좀 마실래?
예. 아, 지금 뺀다, 뺀다.
아, scusi, una, scusi. Questo caffè con ghiaccio, che cosa?
Sì, caffè leccese.
카페
Caffè
E ice e almond milk.
레체.
Due, due per favore. No cappuccino. Caffè leccese.
Caffè leccese. No, cinese, leccese.
와.
No, no. Siamo coreani, no cinese.
Difference.
네, 조크했어.
Molto differenza.
2,50.
Mamma mia. 신기하다.
아. 뭐야 저거?
Che cosa?
Almond milk, latte di mandorla.
아.
Sciroppo di latte di mandorla.
오. <laughs>
Vai, prima a destra.
와.
La prima a destra.
Prego.
Grazie mille.
Girare bene.
Sì, sì, grazie.
오케이.
Buona giornata.
계산하고 와.
아, 지금요? Posso pagare adesso?
Yes. Grazie.
Grazie. 와, 특이하네. 이탈리아에서 official하게 아이스 커피를 주는 집은 처음인 것 같아.
역시 현지인들 먹는 거 따라 먹어야 돼.
에, 다 그거 맛이네.
영상용 리액션 하지 마세요.
이 영상 리액션이 아니라 먹어봐요. 맛이 되게 특이해요. 이게 아까 아몬드 시럽 같은 거 들어갔잖아요. 그게 커피 맛의 <laughs> 80% 이상을 좌우하는데 빵집에서 먹어본 맛이야. 아, 이거 되게 heavy한데? 묵직하다. 보이세요? 용암처럼 꼴록꼴록거려. 피스타치오 엄청 때려놓은 것 같은데? 전 세계에서 제일 유명한 피스타치오 산지 중에 하나가 이탈리아랍니다. 그래서 이탈리아 피스타치오가 정말 많아요. 한번 드셔보세요. 이탈리아 이런 거 보면 되게 특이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카페인데 그 옆으로 차가 다녀요. <clears throat> 밥 먹는 사람들도 있는데 뭐. 나쁘네요. 이 도시가 건물은 되게 투박한데 뭔가 그 건물 사이사이에 디테일을 살리려고 노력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조각된 문양들이 다 다르네요. 가이드님도 설명하는 이유가 있겠죠? 이 투어팀인데 저 두 분은 힘든가 봐요. 독일 가이드분이신가 봐요. 아, 근데 여기 길이 너무 이쁘다. Wow.
사람들 의식 흐름은 다 똑같나 봐요. 사진 찍고 있으니까 또 와가지고 엄청 찍고 계시네요. 어머니들은 또 이 알록달록한 가방 들고 와서 가방 이쁜데? 옛날에 이런 게 눈에 잘 안 들어왔거든요. 가방 이쁘다. 와! 이 레체를 바로크의 도시라고 하는데, 이게 뭐가 바로크의 도시다라고 굳이 설명을 하지 않더라도 마을 돌아다보면 그 디테일들 하나하나를 보면서 아, 이게 그거구나 라는 감정을 느낄 수 있는 도시인 것 같아요. 독특해요. 기가 막히네요. 분명 저 집도 위에 천장으로 다 연결이 되어 있었겠죠. 근데 이런저런 파손을 당하면서 유적들이 그대로 드러나게 되는데, 그걸 그대로 결을 살려가지고 테라스로 활용하고 있는 모습이 굉장히 독특하네요. 약간 오늘날의 그 공장 폐건물 카페 감성이라고 할까? 와서 보랍니다. 정말 완전한 바로크의 도시인 레체를 티켓을 샀거든요. 박물관, 성당, 종탑 올라갈 수 있는 통합권이어가지고 또 안 올라갔다 올 수가 없어요. 왜? 이게 의미가 있는 것인지 없는 것인지 저희가 먼저 알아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갑니다. 아, 진짜? <laughs> 희소식입니다. 엘리베이터가 있답니다. 말도 안 돼.
Mamma mia, c'è l'ascensore.
Sì, solo ascensore.
Wow. Mamma mia.
Grazie.
Prego. Ok. Numero 6.
Grazie. Numero 6.
Salita. Chiusura porte.
말도 안 된다.
야, 좋은데 로체? 갑자기? 그 코네. 아침 빵부터 너무 맛있었어.
<laughs> 이거 맞아?
어디가 40도인 거야? 지금 피렌체랑
피렌체, 로마 30, 나폴리 34. 우리 남부가 훨씬 시원하다.
<laughs> 이건 참 말이 안 되는데. 아, 바람 많이 분다. 티켓 조심해야겠다.
Apertura porte.
Wow.
와, 시원하다. 베네치아.
와, 너무 시원하다. 도시 풍경, 와, 올라오길 잘했다. 이거 약간 중동 지역의 영화 찍으면 괜찮을 것 같은 지역 아닙니까, 여러분들? 바람이 많은 지역인가 봐요. 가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봤어. 그럼 또 가자.
아, 여기 뭐예요, 근데? 그냥 아레나예요?
암피테아트로, 아니, 암피테아트로. 아레나. 테아트로 아니고.
아, 이렇게 확대가 되는구나. 이탈리아의 많은 도시들은 그 지역마다의 독특한 색감들을 가지고 있거든요. 지금 제가 머물고 있는 베네치아, 그 베네치아를 포함한 북쪽의 도시들, 그러니까 볼로냐를 기점으로 해서 위쪽에 있는 도시들은 이 높은 곳에서 이 도시의 지붕 색깔들을 내려다보게 되면 보통은 붉은색 빛깔을 띠고 있어요. 근데 이곳 확실히 남부라고 느껴지는 곳이 대부분이 회색빛의 지붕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 확실히 지역마다의 색감이 뚜렷하다라는 거, 그리고 남부와 북부의 차이가 확연하다라는 것을 이 높은 곳에서 다시 한번 느끼네요.
Il sole abbronza, eh. Il sole abbronza. No, ma poi dopo con il fatto che c'è il vento.
Grazie, buona giornata.
오케이.
Discesa. Apertura porte.
동선상 바로 옆에 있으니까 성당 들어가야죠. Buongiorno. Grazie. 돈을 받네요. 확실히 이 성당도 투박해 보이지만 내부에 디테일들이 굉장히 살아있네요. 알파와 오메가이면서 해와 달, 처음과 끝.
과거 로마 제국의 영향을 받았던 조금은 규모가 있는 도시들은 이처럼 암피테아트로 혹은 아레나 같은 건물들을 가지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잖아요. 레체도 당시 규모가 좀 있었던 지역이었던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 이거 하나 있으면 우리나라 1등 유적 됐을 텐데, 우리나라에 있는 유적들을 비하하려고 하는 의도는 아니에요. 하지만 <laughs> 팩트는 팩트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이 그냥 길거리에 널브러져 있어요. 입장료도 안 받아. Amazing하다. 이걸로 끝났어요. 그냥 대문에 바로 가라고 적혀 있어요. 그냥 와, 미쳤어. 소름 돋는다, 소름 돋아. 와. 저 솔직히 <laughs> 입장료가 11유로라는 소리 듣고 되게 짜증났거든요. 들어가긴 들어가야 되는데 비싸서. 와, 안 아까울 것 같은데?
Which kind of ticket do you want? You know our ticket?
No.
We manage six monument, okay?
Yeah?
Church of Santa Chiara, Church of San Matteo, Duomo, the Bell Tower, elevator to go on the top, one museum and one cloister.
Yeah?
The kinds of ticket are two.
Yeah?
One for all except the Bell Tower is 11.
So how much is it? 11?
11 for five monuments.
Ah, okay, okay.
One of for all include the Bell Tower is 21.
Yeah. Ah, you mean, wait a minute. This ticket work?
This one, yes.
Ah, yeah.
So you can go free.
<laughs> Yeah. That's it.
Ok, prego.
게이트 게이트. 와. 근래 방문했던 성당 중에 1등입니다. 1등. 21유로에 포함되어 있어서 싸네 티켓이 그냥. 뒤에 노래 소리가 너무 커서 이거는 저작권 때문에 영상을 쓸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세계 최고의 기업이다. 그 와중에 빨간색 이 코카콜라와 함께 레체 일정을 마무리하고 다른 곳으로 또 이동합니다. 바쁩니다, 바빠. 레체를 떠나서요. 그 근처에서 또 요즘은 아니죠. 코로나 이전부터 약간 와이너리를 방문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의 수요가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새로운 와이너리 하나 뚫으러 왔습니다.
Ciao. Ciao, buonasera. Ben arrivato Giorgio.
자, 왔어요.
Molto lieto. Adesso qui c'è lo scalino. Questa azienda, come ho già anticipato, potete fare tutte le foto che volete, sentitevi liberi di godervi quest'oretta che passeremo. Tutto intorno attacchi di peronospora è stato un qualcosa che ci ha messo alla prova. Però sistemato che era diventato torbido, cioè adesso ci sono i ragazzi, c'è la seconda generazione.
확실히 냄새가 진하긴 하다. 아기자기한 맛이 있네.
Sono arrivato da...
같이.
Prego. Sono arrivato da pochissimo, però diciamo attraverso, perché poi sì, nulla più totale, però di...
Né nulla pneumatico. <laughs> Ma quello è il bello, secondo me c'ha il suo fascino, io sono
Ma ti dico che tutte le fasi ne segue nella sala ristorante.
come nella tradizione contadina.
Sì. Prego. Grazie. E fa sì che le bollicine siano tutte perfettamente. Ma com'è possibile? No, in realtà c'è una spiegazione. È il bicchiere.
이게 가능한 거예요? 발포가 이렇게 되는 게?
Assolutamente. È il bicchiere, non è il...
되게 균형 잡히게 발포가 돼.
Gianfranco può tanto, ma non arrivare assolutamente.
잔을 그렇게 만든 거예요?
Nemmeno Selos ci riesce.
Esatto, perché ci sono dei punti di perlage. Un gentiluomo non poteva non dedicare alla propria consideresse
Non arriva adesso.
un po' di ricercatezza in più.
No, ci sta.
Sì, che carina quando si degustano. Vino che viene ottenuto dal vigneto più antico, quello che si trova.
저런 데서 cooking class 되겠네요. 와, 기가 막히다. 아, 와이너리 너무 좋다. 농담이 아니라 나중에 이러한 모델의 카페나 혹은 식당을 열고 싶다라는 <laughs> 마음이 갑자기 드네요. 와, 여기 너무 아기자기하게 디자인들이 너무 섬세하고 디테일해요. 섬세함과 디테일 같은 얘기지만 이쁘다.
진짜.
이런데 어디 자리잡고 드론 한번 띄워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뛰고 가자 진짜. 와, 정말 멋있다 진짜 진심. 와, 오리야?
네, 오리아라 그랬잖아요.
아, 여기 딱이네.
여기 약간 진짜 여기도 북아프리카 아니면 중동 지역 같은 애 그런. 와, 너무 멋있다 동네가. 멈췄죠? 저희가 앞에 있는 오리아라고 하는 마을인데, 와, 지나가다가 그냥 우연히 발견했거든요. 근데 풍경이 너무 좋아가지고 드론 띄우려고 나중에 저희 투어 후기 영상에 쓰려고 합니다. 이번에 부러진 거예요?
몰라. 이게.
지나가다가 브린디시 가는 길에 얻어 걸렸습니다. 오리아라고 하는 마을인데 살짝 검색해봤더니 역사가 헤로도토스에 의하면 이 주변에 어떤 그룹이 배가 난파되어가지고 이 지역에 정착하려고 보니까 이 지대가 제일 높았대요. 예로부터 높은 지대에 터전을 잡는 게 방어에 용이하고 그리고 사람들이 오는 것을 또 관측할 수 있었기 때문에 높은 곳에 많이 잡았는데 이것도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하나 있죠. 숙소를 하나 받은 게 있는데 예약해야 돼요. 더블 룸밖에 없대.
Invitation to pass in this week.
Okay, perfecto. I will call you back.
Okay.
Yeah, see ya.
Bye bye. See you later. Bye bye.
와, 성당 뭐냐? 도시랑 안 어울리는 성당인데. 도시랑 안 어울리는 성당인데.
너무 멋있다.
그러니까요.
진짜.
다 멋있네. 이런 점들 때문에 inspection 출장을 오는 것 같아요. 전혀 계획도 없었고 그냥 가는 길에 커피 한 잔 마실까? 또 저 동네 멋있어 보이는데 그래서 들어온 건데 이런 게 하나씩 걸려지네요. 너무 멋있다. 와, 뒤에 지금 밑에 지하에 무덤 같은 사람들의 뼈 남아있는 곳 갔다 왔는데 촬영이 안 돼가지고 안 찍었지만 와, 뒤에 저승의 문을 지키는 소녀였습니다.
네.
와,
우리 못 나가. 우리도 매달려 있는 거 아니야?
이 마을 사람들 좀 이상해요. 아, 차를 다 이렇게 비스듬히 댔어.
라인을 거들 뿐.
아, 소녀가 또 자기가 먼저인데 우리가 먼저였나?
아, 우리 오늘
길거리에서 역시 남부네요. 나의 뿌리 남부. 여기가 들어온 길 중에 제일 쌌어요. 유일하게 1.8유로 안쪽에 있는 기름값. 옛날에는 이런 거 신경 안 쓰고 났거든요. 근데 이제 내 회사이고 내가 <laughs> 쓰는 만큼 내 돈에서 나가는 거기 때문에 되게 많이 쳐다보게 되더라고요. 물론 나는 그전에도 전 회사에 돈을 아끼기 위해서 정말 그 누구보다 이렇게 기름값 신경 써서 넣긴 했어요. 알 거야. 나의 상관께서. 54.78.
해가 많이 껴가지고 해먹 껴가지고.
남부는 남부인가 봐요. 와, 어떻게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해가 져가는데 우리 여정도 져갑니다. 그 여정의 끝을 향해 남은 30분. 아야.
여정은 조여정이지. 김여정도 있구나 그게.
체크인 끝나고 나왔습니다. 지금 시간 8시 40분, 거의 뭐 9시인데 사람들 많네. 여러분들 이걸 보기에 왔습니다. 와, 로마 제국이 건설한 인류 역사 최초의 고속도로 아피아가도, 그 종착역 592km의 그 대장정의 끝, 바로 이곳 브린디시입니다.
여기 부서진 부분이 아까 오전에 봤던 레체라고 하는 도시에서 보았던 기둥인 것 같아요. 제가 유럽을 나올 때 전 회사에서 마지막 프레젠테이션 같은 걸 했거든요. 그때 주제가 아피아 가도였어요. 네, 감회가 새롭네요. 여기를 살면서 올 줄은 몰랐는데 오게 되네. 이번 출장의 마지막은 케밥으로 마무리합니다. 3박 4일의 여정의 마지막 밤입니다. 이 영상이 또 어떻게 편집돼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진짜 오랜만에 심혈을 기울이면서 찍고, 솔직히 말해서 심혈을 기울이진 않았나? 그냥 출장 가는 김에 아, 이번에 이런 식으로 영상 한번 찍어야겠다 비행기를 생각하고 갑자기 또 짐벌 없이 즉흥적으로 영상을 찍다 보니까 흔들림도 많고 초점도 잘 안 맞았을 텐데 과도기라고 생각해 주시고, 앞으로 시작될 또 다른 영상은 더 퀄리티가 좋아질 거라고 기대해 주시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빨리 먹고 들어가야 돼요. 지금 현재 시간이 9시 30분인데 내일 5시 55분 비행기거든요. 공항에 못해도 5시까지, 아니 4시 40분까지는 가야 돼. 그래서 빨리 자야 되거든요. 아무튼 출장의 3일차 마지막 밤이었습니다. 3시 48분. 오늘도 일정을 위해 빨리 일어났어요. Good morning. 어제 사람들로 바글바글했던 거리는 새벽 4시 17분. 그 누구도 존재하지 않고 그 지난밤의 여운을 정리하시는 환경미화원 분이네요. 공항 도착했습니다. 이제 키를 반납하고 빵 냄새가 진동을 하는군요. 오늘도 역시나 짐이 단촐하기 때문에 셀프 체크가 끝나면 바로 시큐리티 갑니다.
많이 빨리 왔네요. 출발 1시간 전에 도착했는데 3박 4일간의 일정을 마치고 이제 돌아갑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4시 50분. 오늘 5시 55분 비행기를 타고 떠나는데 뭐 이렇게 빨리 새벽같이 가냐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제일 쌉니다. 5만원이에요. 이거 안 가면 안 될 정도의 수준으로 <laughs> 요즘 비행기 값이 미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는데 오랜만에 올라온 이 한 줄기의 영상이 여러분들께 흥미롭길 기대하며 다음 영상에서 곧 뵙도록 하죠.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지 않은 게 하나 있네요. 제가 살고 있는 곳은 베네치아인데 베네치아 비행기는 8시 45분이거든요. 제가 가야 할 다음 목적지는 집이 아니라 바로 이곳 자그레브입니다. 출장 시즌2 두 번째 출장 바로 이어갑니다.